네, 안녕하십니까. 유한양행스타입니다. 미국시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죠. 이십팔 점 구칠 달러, 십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삼 점 육오 달러가 올랐습니다. 브렌트유는 십육 점 삼삼 퍼센트 올랐고요. 사 점 팔구 달러가 올랐습니다. 푸틴, 푸틴이 러시아 짱이죠. 음, 감산할 생각이 있다. 미국 어려움에 동참하겠다. 소식에 바로 폭등이죠. 폭등. 예, 나스닥 지수. 근데 다시 뉴스가 한 지금 열 시 이십구 분인데 오늘 한 오후 십육 시경에 어, 오펙 플러스 회의, 그러니까 감산하려고 모이는 애들, 음, 오펙 플러스 회의 연기 가능성을 제기한 기사가 나왔어요. 주말간 악재죠. 예, 토요일이니까. 원유 감산 합의 실패하나? 어, 사우디가 러시아 탓을 하고 러시아는 사우디 탓을 하니까 감산 합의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고 있는 거죠. 주식은 다음 주 시작, 시작부터 나스닥이 폭락할 가능성이 있다. 왜냐? 오르든지 떨어지든지, 유가가 오르든지 떨어지든지 불확실하기 때문이죠. 음, 시아시아 러시아, 우디우디 사우디, 럼프럼프 트럼프 삼 인방에 향후 오일 전쟁 주목해 줘야 되고요. 어, 나스닥은 일 점 오삼 퍼센트 내린 가격에 마감됐습니다. 저는 좀 더 떨어질 것으로 판단을 했는데 장중에 푸틴이 한마디 하는 바람에 하락폭이 작았다. 원달러 환율은 구 점 이육 원 오른 구 점 이육, 구 점, 구 점 이십육 전, 음, 구 원 오른, 어, 십, 천이백삼십육 점 육일 전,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음 주 더 오를 가-, 확률이 높다. 별일 없으면 나스닥이 하락할 예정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가진, 어, 유한양행 자체가 지금 주식 거래가 안 되고 있죠. 그 틈을 타가지고 전액 제가 가진 현금 모두를, 어, 환전을 해 놓은 상태죠. 음, 다음 주, 어, 환율 오를 것이다. 음, 별일 없으면 원달러죠. 원달러. 천이백칠십 원 정도 되면 음, 팔 겁니다. 자, 달러 지수 보겠습니다. 달러 지수 백을 다시 넘었습니다. 여기 차트 보시면, 음, 삼월 구일 저점으로 삼월 이십사일경 백삼을 찍고 무제한 양적 완화, 회사채까지 매입한다.
그 이후 다시 상승세. 달러 지수는 강달러로 가고 있다. 여기에는 두 가지죠. 어, 달러 강세가 되는 거는, 음, 안전자산으로 모이고 있다. 첫 번째는 유가, 유가의 급등락, 그리고 실업자 수입니다. 미국 코로나 실직 이 주 만에 천만 명, 어, 실업자 수가 이 주 만에 천만 명 사상 최고 기록했다. 지난주 육백육십만 명 신청했고, 어, 이 주 만에 천만 명이다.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 가장 최고점을 찍은 거죠. 미국 주식이 지금까지 십 년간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고용시장의 활황 덕분이었다. 근데 이렇게, 어, 천만 명이 됐다. 이 주 만에. 자, 그럼 나스닥 지수 졸라 많이 오르다가 최근에 떨어졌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근데 다시 양적 완화 해주고 회사채 매입해주고 무제한 페드에서 돈을 풀어주니까 다시 나스닥 지수가 올랐고, 그때 당시에 달러 지수는 떨어졌었죠. 그럼 뭐냐? 실업자 수가 이 모양이니까 주가는 더 하락할 개연성이 굉장히 크죠. 근데 여기에는 허수가 존재합니다. 예, 어떤 허수냐? 허수. 어, 천만 명인데 그냥 실질적으로 그냥 천만 명이 아니다. 어떤 거냐면, 음, 시급 십오 달러 받는 사람이 주 사십사, 사십 시간을 근무했을 때 받는 금액보다 그 금액과 같다 이 말입니다. 일하지 않아도 일할 때보다 더 많이 보상을 받는, 어, 실업급여 그 신청이, 어, 늘어난 것으로 판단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회사 입장이나 고용자 입장이나, 어, 근로자 입장이나, 아, 어차피 국가에서 보상해 주니까 이참에 그냥 나가서 쉬자, 이런 느낌의 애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냥 예상으로. 현재 미국 코로나 환자는 이십일만 명, 이 가운데 오천, 오천 명, 오천백삼십칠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십일만 명 걸렸는데 오천백삼십칠 명 사망이죠. 후덜덜하죠. 자, 나스닥 유가 관련 러시아, 어, 사우디, 미국 간의 전쟁만이 만들어낸 이 주가 하락, 그리고 실업사, 실업자 수의, 어, 사상 초유의 증가. 보시면 나, 나스닥 지수가 살짝 반등을 했다가 다시 떨어지는 W, 이런 거 뭐 양봉, 양봉이라고 해야 되나요? W, W자 반등, 어, 반등했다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다. 음.
지난주 일주일간. 자, 이후에 그러면 뭐 어떤 정책을 할 건가? 환자 수가 줄었거나 가시적인 치료제가 나타난 거나 나타나거나 이거 외에는 할 거 없죠. 페드나 미국 의회에서나. 이제 할 거는 이제 정책을 효율적으로 지, 지, 그동안 양적 완화라든지 회사채 매입 그리고 실업자 지원 대책에 대한 것을 효율적으로 어, 집행을 하는 거, 그거 외에는 할 게 없죠. 음, 가시적인 치료제, 치료제에서는 존슨앤존슨이 가장 유력하긴 하죠. 아, 재밌는 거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동학 개미 운동이 일어나고 있죠. 개인들이 졸라게 파, 사고 있어요. 근데 개인들은 이 시점이 저점이라고 생각, 생각하겠죠. 존버하면 음, 어차피 오르니까 주식을 매수하는 겁니다. 근데 이 자금이 오래 버틸 수 있는 자금이면 어쩔 수 없어요. 말뚝 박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 신용이거나 대출이거나 하면은 어, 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매수를 하고 길게 기다릴 수 없는 자금은 사실 에라다. 어, 나가 떨어지게 된다. 어, 요거는 이제 시간별 순매수, 저번 주 이제 금요일에 코스피 장에 대한 어, 외국인 순매수 매도세를 어, 확인을 하는 건데요. 외국인들이 코스피에 들어옵니다. 살짝 얹어보죠. 왜냐? 전날, 그 전날 새벽에 호재가 있었거든요. 어, 러시아에서 어, 감산 합의한다, 뭐 이런 느낌적인 느낌의 어, 감산 합의에 대한 어, 뉴스가 훅 치고 들어오면서 나스닥도 어, 소폭 밖에 하락하지 않았죠. 유가는 폭등이었고요. 사상 초유의 폭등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코스피에 들어옵니다. 근데 아홉 시 사십육 분까지만 딱 삽니다. 그 이후에는 팔아요. 음, 쇼킹 쓴 거죠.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오일 감산 실패. 그러니까 그 트럼프가 전날 감산할 거에서 해서 외국인들도 살짝 들어왔다가 페이크 보여주고 바로 빠집니다. 좀 보십시오. 예. 아홉 시 사십육 분부터는 예, 외국인들 코스피 매도세가 졸라게 늘어나고 있다. 근데 그 양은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그게 이제 뭐, 어, 외국인들도 눈치 보고 있는 거죠. 개인은 코스피를 이월 십칠일부터 꾸준히 사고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 때부터 지금 사고 있어요. 대한민국 코로나 위기 때부터. 음. 그러면서 주가가 쭉 빠지고 고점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아, 살벌하죠.
버틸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왜 그럴까요? 저도 개인이고 개, 개미지만 그 심리는 첫 번째 물타기, 두 번째는 개인은 손절을 잘 못합니다. 경험이 없으면 없을수록 말이죠. 하락장에 대처를 못하죠. 음, 워렌 버핏도 그 대처가 좀 다르긴 한데 미국, 아, 아니죠. 노르웨이 국부펀드나 뭐 일본 애들, 그다음에 국민연금, 뭐 이런 펀드 거대 자금들은 평소에 칠십 퍼센트를 주식으로 갖고 있다가 삼십 퍼센트는 국채를 소유를 하고 있죠. 주가가 하락하면 삼십 퍼센트 정도를 국채에 갖고 있는 자금을 팔아가지고 주식을, 어, 물타기 합니다. 걔네들도 자금의 헤지 개념으로 rebalancing, 리베, 리벨, rebalancing, 자금을, 자금의 성향들을 바꿔버려요. 내가 손해 안 나게 돼. 손해 안 나게끔 하기 위해서. 주가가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아무튼 개미들은, 개인들은 하락장이 아닌지를 판단을 못하기 때문에, 어, 못하는 거는 어쩔 수 없죠. 이런 정보가 부족하라, 부족하다라는 거죠. 개인들이 산다라는 것은 지금 하락할 만큼 하락했다는 거고, 항상 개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오면, 어, 아직 바닥은 아니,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더 하락할 여지가 남아있고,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미국, 미국 시장도 저점에 삼십 퍼센트까지 또 하락할 수가 있다. 자, 그럼 유한양 행스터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거냐? 어, 마이크로소프트, 어, 시가총액 일 위 백삼십팔 달러, 현금의 십 퍼센트 요때 박아 놓는 거고요. 백사십육 달러의 마이크로소프트 현금의 삼 퍼센트, 삼십 정도 들어갈 겁니다. 백사십일 달러의 현금에 약 삼 퍼센트 또 들어가고요. 삼십 주 이렇게 해서 매집을 해 나가는 겁니다. 어, 거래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거래되면 thank you고, 어, 대신 이 자금의 핵심적인 거는 제 종잣돈, 어, 시드 머니, 그러니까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버틸 수 있는 자금이라, 자금이라는 것이, 어, 핵심입니다. 존버할 수 있는 자금이라 이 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식 보시, 주가 보십시오. 나스닥 떨어졌는데도 굳건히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 일 등 주식의 위험이죠. 바닥 찍고 얘네들 올라갔다. 어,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해서 이 가격을 지지할 수 있냐? 딱 보시면 알잖아요. 지금 코로나 사태 나오면서 삼십 퍼센트 하락 찍었던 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실업자 늘어나고 미국 경기 안 좋아지면, 어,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해도 하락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럼 그 시점을 놓치지 않아야겠죠. 가격 말씀드렸죠. 저 가격에 마이크로소프트 시가총액 일 위, 세계 일 등 주식 매입하고, 어, 매입 주문하고 이제 자는 거죠. 예약 매수해도 되는데 그냥 열한 시 반에 한번 매수해주고, 그러니까 월요일 저녁이죠. 월요일 저녁, 다음 주 월요일 저녁. 지금 애플은 지금 하락세고요. 아마존이나 이거 비대면 애들, 어, 얘네들이, 어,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넷플릭스, 뭐 페이스북 이런 애들 치고 올라오고 있고, 그런데, 어, 일 등 주식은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애들, 애는 알파벳 C, 어, 구글이죠. 유튜브 갖고 있는 애들, 음, 걔네들 좋아하고, 나머지 뭐, 어, 듣보잡 애들은 필요 없습니다. 근데 애플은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얘네들 고정 고객을 갖고 있어요. 애플 바들이 있어요. 애플은 중고 가격에서도 휴대폰 가격이 안 떨어집니다. 하, 신기하죠. 완전 명품이에요, 명품. 근데 삼성전자 거는 휴대폰 가격이 한 일 년 지나면 거의 반토막 납니다. 반토막. 아니, 그냥 거의 <laughs> 중고 가격 진짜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요. 근데 애플은 어, 출시가 되면 어, 영 쓰레기급 아니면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음, 부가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가격이 안 떨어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시설 투자, 그러니까 그 생산 시설, 시설이 있기 때문에, 음, 나가 자빠 떨어지는 거죠. 음, 어쩔 수 없습니다. 좀 시간이 걸린다. 다시 일 위의 위험을 올라올 때까지. 제가 좋아하는 거는 애플이나 뭐 구글 같은 주식들 좋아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건 필요 없다. 세계 일 등 주식 산다. 마이크로소프트. 자, 미국 시황과 오늘은 코스피 잠깐, 어, 살펴봤고요. 세계 일 등 주식 매입 계획 한번 살펴봤습니다. 유한양 행스터였고요. 어, 좋은 밤 되십시오. 올해 팔천만 원 가자.